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교육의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이공이사 대한민국 글로컬 미래교육박람회가 오는 이십구일부터 다음 달 이일까지 여수 세계박람회장에서 열립니다. 교사와 학생들에게 수차례에 걸쳐 부적절한 발언을 한 전남의 한 초등학교 교감에 대한 감봉 징계가 정당하다는 판결이 항소심에서도 나왔습니다. 전남대학교가 정부에서 지원하는 글로컬 대학 선정을 위해 고흥과 나주에 미래형 캠퍼스를 신설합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순, 순천 광양 곡성 구례 갑 김문수 당선인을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문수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당선 이후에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아직 이미 시작 안 됐는데 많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그 순천대 총장님하고 의대 유치 간담회를 했고요. 또 이전에는 음, 김영록 도지사님, 또 노관규 시장님과 정책협의회도 했고, 또 이 동부권 국회의원들과도 국회에서 정책 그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민주당 내에서는 제가 정치검찰 사건 조작 특별대책단 제보센터장 맡고 있고, 또 검찰개혁 티에프 위원으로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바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채해병 또 어, 특검 재의결 촉구, 어, 또 상경투쟁도 하고 왔습니다.
네. 네, 굉장히 뭐 서울과 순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바쁘게 다니셨는데 뭐 지역 현안도 이제 당선 이후에 들으시고 여론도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이런 것을 좀 해야겠다 이런 결심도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뭐 선거 과정에서도 이미 있었지만은 또 선거 끝나고도 그 여순 사건 특별법 개정 토론회를 갔었고요. 또 순천 의대 유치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어, 또 전통 문화를 기반으로 한 K 컨텐츠 그 산업화라든가 또 방위산업 클러스터 구축, 그, 그리고 소상공인들이 원스톱 지원센터를 꼭 좀 해달라. 즉 쉽게 말해서 시청 가서 여러 개 과를 가서 인허가를 받기 위해서 많이 다니고 서류도 떼고, 또 은행에 가서 대출 받아야 되는데 또 신용보증재단 가서 또 보증 받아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어, 창업도 하기 전에 지쳐서 쓰러지겠다 이런 민원이 있어가지고 이런 걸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는 원스톱 지원센터를 만들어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게 됐고, 그걸 또 시장님께 제가 제안도 하고 그랬습니다.
네. 아, 네. 네, 뭐 지역 현안들도 살펴보셨는데 말씀하셨던 대로 이제 동부권 의원들 당선인들끼리 만나서 육 대 공약을 발표하셨어요. 여순사건 특별법을 일 호로 결정하셨네요.
아, 예, 제가 사실 여기 지금 동백꽃을 옷에다 이렇게 배지를 달고 다니는데 제가 사 년 내내 이 문제를 좀 관심을 갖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지 않아도 다른 어, 지역 여수라든가 어, 광양 또 고흥의 어, 국회의원들도 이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같이 공감을 해주셔가지고 어, 이, 어, 일 호 공약으로 어, 동부권 우리 국회의원님 다섯 분이서 여순 사건 특별법 개정을 꼭 하자 이런 음, 결의를 맺고 발표를 했고요. 이게 이제 작성 기획단, 여순 사건 진상보고서 작성 기획단이라는 게 있는데 저희들 보기에는 아주 그 극우 보수 또 뉴라이트 계열의 인사들이 채워져 있어가지고 실제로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을 할 의지가 없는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부터 개정을 해야 되고 희생자 칠천여 명을 지금 신청을 해놨는데 이제 오백에서 육백 명밖에 확정을 안 해줬습니다.
네.
이런 속도로 가면은 십 년이 걸려요.
음.
이미 신청해 놓은 사람들을 어, 저 희생자로 확정하는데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이재명 당대표님께도 보고를 드려서 다행히 빨리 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 어, 민주당 여순 특위를 바로 그 의결을 해줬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도 위원으로 들어가서 빨리 법 개정도 하고 실질적인 진상규명, 명예회복, 그다음에 희생자나 유족에 대한 그 보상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뭐 여섯 가지 공약을 발, 공통 공약을 발표하셨는데 의대 관련 공약, 공약이 없어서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 사실은 예, 국회의원 다섯 명 할 때 순천 의대 유치를 함께 좀 외치고 싶어가지고 제가 정말 여러 가지 그 <laughs> 부탁을 드리고 했는데도 이게 서로 각 지역별로 순천대 의대 유치는 순천 국회의원들한테만 어, 좋지 뭐 자기들한테는 해당이 별로 없다는 식으로 하거나 아니면 순천대 의대를 그러면 유치하는 대신 병원을 뭐 여수 율촌 쪽에 좀 해달라거나 또 문금주 의원 같은 경우는 <laughs> 좀 장흥이나 뭐 이렇게 좀 그 중앙 쪽에 전라나 전라도 중부 지역에 병원을 유치해달라 뭐 이런 요구가 각기 달라진 바람에 일단 협의에서는 조금 이번에는 못 넣었습니다.
좀 아쉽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예. 네. 아, 그래요? 네. 네. 아, 네.
다만 이제 제가 계속 그거를 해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뭐 순천대 총장님과 간담회도 하셨다고 하는데 어떻게 지금 보고 계신가요?
어, 저는 이게 좀 당연히 이제 순천대 의대에 당연히 목포대나 서부보다 어, 모든 면에서 여기서 해야 된다는 게 상식적이라고 보거든요.
네.
어, 그런데 사실은 이제 전남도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런 방식이 정말 믿을 수가 있느냐? 왜 그러냐면 일단은 뭐 도지사님도 그렇고 또 서부의 이 도청도 소재하면서 공무원들도 그렇고 대부분 이 목포대 유치에 이미 좀 쏠린 사람들이 이 일을 추진하는 것을 이거를 믿을 수 있느냐 이런 부분도 있고요.
아, 네.
그다음에 이제 정부에서 사실은 대통령이 구두로 지시를 내렸으면은 보건복지부나 교육부에서 군, 구체적인 이 공문으로 이 안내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추진할 테니 뭐 전남도에서 이제 뭐 어떻게 하십시오라든가 아니면 전남도는 사실 법적인 권한이 없으니까 그냥 보건복지부하고 교육부에서 특히 교육부에서 이 선정 작업을 할 테니 교육부로 뭐 신청을 하라든가 이렇게 구체적인 어, 지시가 있어야 되는데 행정적인 그런 구체적인 지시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네. 네.
사실 엉망이에요 우리가 볼 때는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부터 이게 참 지금 복잡한 상황에 있어서 저도 이제 임기가 시작되면 제가 이제 교육위에 일단 신청을 해놨는데 아무튼 교육부나 보건복지부 또 총리실 심지어는 대통령실에 도대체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냐라는 그 질문을 좀 하고 그 공문서로 좀 받아볼 계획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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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당선인께서 이제 뭐 저희와 토론회도 하시고 뭐 선거 과정에서 공약도 발표하셨는데 어, 그 당시에는 이제 유- 여수 율촌 그 부속병원 얘기가 없으셨어요. 근데 당선 이후에는 좀 여러 차례 말씀하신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도 그 뭐 순천시와는 좀 입장이 다른 것 같은데 어, 당선인의 생각이 좀 궁금합니다.
예, 일단은 그 선거 때는 순천 내의 경쟁자들끼리만 경쟁을 하다 보니까 아니 당연히 순천대 의대 유치하고 병원도 순천 안에 하는 거를 아무도 그걸 반대하는 사람이 없어서 저도 미처 생각을 못 했는데 막상 당선이 돼서 나서는 제가 이제 동부 서부 간의 경쟁이 붙다 보니까 어 동부 국회의원 다섯 명이 다 힘을 합치지 않으면 밀리겠구나, 지겠구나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 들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다른 의원님들한테 이것 좀 같이 도와주십시오 했더니 당장 여수 국회의원 당선자분들이 아니 뭐 순천에다가 하는 거를 우리도 여수대에다 유치를 해야 되는데 뭐 자기들한테 이익이 아무것도 없는데 무조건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못 하겠다.
예. 아, 그렇게 말씀을 하시던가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랬더니 아니 그럼 어 네.
주철현 의원님은 그 지난 국회 기간 동안에 순천대는 찬성한다는 입장을 보이셨는데 그게 좀, 좀 다른 그 의견을 말, 밝히셨나요?
아 그랬나요? 아니 그러면 이제 순천대 의대를 그러면 밀어줄 테니 대신 병원을 그럼 율촌으로 하면 자기들도 같이 순천대 의대 유치에 합류하겠다. 그래서
네.
어 그럼 그렇게라도 해보자. 저는 왜 그러냐면 지금 동부 서부 간의 정치력이 밀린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하잖아요. 선수도 밀리고.
네.
그러면은 이거 힘을 합치는 방법밖에 대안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수 국회의원, 우리 순천 광양, 뭐 고흥 보성 국회의원이 다 힘을 합쳐갖고 순천대 의대 유치를 우리는 다 원합니다라고 다섯 명이 탁 발표를 해주면 어떤 전남도에서 볼 때도 그렇고 교육부나 보건복지에서 볼 때도 아 이거는 저 지역 내에서 합의가 저렇게 잘 돼 있고 또 이거를 해주면은 저렇게 많은 지역에 다 좋아하니 그냥 동부로 이번에 주면은 훨씬 좋겠다라는 판단을 하기가 쉽지 않을까라는 제가 생각을 했거든요.
예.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저는 힘을 합치기 위한, 아니 저라고 그 병원을 제 지역구 순천이 아닌 여수 쪽에 주고 싶겠습니까, 저라고. 근데 서로 각자 도생하다가는 순천대 의대 유치 자체를 빼앗겨서 만약에 이제 목포대로 가버리면 병원은 아예 의미 없는 얘기거든요.
예.
대학교를 따라가기 때문에.
네.
일단 순천대 의대 유치하는데 힘을 합치기 위해서는 병원을 조금씩 양보하는 거. 그리고 그 양보가 여수 저기 바닷가로 가는 게 아니고 율촌 지역은 사실은 신대나 율촌이나 거기서 거기고 순천 시민들이 이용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거든요.
네.
그러면은 좀 할 수 있는 방안 아닌가 생각해서 제가 조금 욕을 먹더라도 했더니 어쨌든 그래서 여수 국회의원들이 좀 솔직히 관심을 가졌습니다.
네.
자의, 저의 주장에 동조하면서 그러면 자기들도 한번 해보겠다 했는데 <laughs> 또 최근에 와서는 이제 그게 잘 안 되는 걸로 보다 보니까 다시 못 도와주고 아예 우리도 여수대에다 의대 유치하겠다고 그렇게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다시 잘 한번 설득을 해볼 생각입니다.
네. 음. 네. 뭐 지금 뭐 어, 순천시장님과의 관계는 어떤지도 궁금합니다. 지금 무소속이신데 또 말씀하신 그 병원과 또 부속병원 이- 입지하고 가지고도 좀 말씀도 나누셨을 것 같아요.
네. 예, 사실은 모든 우리 정치인들은 순천 시민들, 국민들을 위해서 우리가 존재하는 머슴이지 우리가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무소속이든 정당이 틀리든 간에 순천 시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무조건 협치를 하고 서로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그런 의미에서 순천 시장님하고도 사실은 며칠 전에 어, 정책 협의했습니다.
네.
이제 그 노관규 시장님도 국비 확보를 위해서 뭐 지역 완결형 공공의료 체계, 또 K 컨텐츠 사업, 또 방위산업 혁신 클러스터 구축, 뭐 종합 스포츠타운 설립 이런 게 다 국비가 필요한 사업이라서 제가 열심히 예, 영업을 해보겠다, 예, 부지런히 뛰겠다.
네.
낮에는 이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 또 채상병 특검 받아들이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투쟁을 하고 또 밤에는 그래도 또 예산을 따와야 되니까 각 정부 부처 어, 또는 그 각 해당 상임위에 해당되는 여야 구분 없이 또 국회의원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곳에 제가 쫓아다니면서 우리 순천 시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상생 협치 정책을 할 것이고 또 노관규 시장님과도 이제 그런 어, 도움을 주고받기로 했고요.
네. 네.
다만 또 너무 또 독단적 독선적으로 이제 단체장님들이 사실은 앞만 보고 가고 일을 하다 보면 또 공무원들이 또 반대 의견을 못 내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우리 의원들을 뽑아놓는 이유가 그거고 삼권 분립도 되고 그런 건데 이제 그런 순천 시민을 위해서 또 no라고 해야 될 때 또 건전한 견제 관계, 건전한 비판 이런 건 또 하려고 그럽니다.
네. 네. 뭐 의대가 어디로 갈지 동부권으로 갈지 서부권으로 갈지 이게 이제 뭐 이러면 안 되겠지만 정치적인 논리 말씀하셨잖아요. 뭐 서부권은 이제 다선 의원들이 많고 또 동부권은 한 목소리를 안 내다 보니까 지금 뭐 전남도에서 일방적으로 뭐 공모를 추진하는 것에 대해서 반감도 있거든요.
네,
지역사회에서.
네.
근데 당선인께서는 보시기에 이번 전남도 공모에 좀 순천시나 순천대학교가 참여를 해야 된다고 보시는지 어떻게 좀 입장이 좀 궁금합니다.
정말 어려운 얘기입니다. 사실은 뻔히 답이 정해져 있는 지금 목포대로 도지사라든가 또 그쪽에서 어 그렇게 거의 내심 정해놓고 하는 공모라면 전혀 참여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네.
다만 이제 그런 공정성이나 객관성을 먼저 이제 제시를 하고 어 그런 게 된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참여할 수가 있는데 그것도 제가 좀 교육부하고 보건복지부나 총리실, 심지어는 대통령실에 아니 정확히 도대체 뭐 어떤 방식으로 할 거냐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그러고요.
네.
만약에 정말로 전남도에다가 이거를 하라고 그랬다. 거기서 선정한 대로 하겠다라고 만약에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해준다면 저는 그러면 그런 용역 방식으로 하지 말고 차라리 도민 투표를 하자 그러면.
네. 아, 도민 투표를 하죠.
예, 어떻게 그 용역하는 것도 어떻게 그걸 믿을 수 있냐. 공무원들하고 뭐 그 용역이라고 하는 거 전문가에게 맡긴다고 하지만 사실은 그 단체장이나 공무원의 힘에 또 좌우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단 말이죠, 우리가. 그리고 기존의 용역도 보면 기준 제시가 있긴 하지만 다 서부 쪽에 유리한 기준을 갖고 해버리기 때문에 또 그렇게 하면 어떻게 믿을? 그럴 바에는 도민 투표를 하자. 저희가 친환경 무상급식을 하자마자 할 때 사실은 제가 서울시의원 할 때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를 서울시민 전체 투표를 해가지고 오세훈 시장이 친환경 무상급식을 반대하면서 자기가 그냥 투표에서 졌기 때문에, 주민투표에서 졌기 때문에 물러난 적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는 도민 투표를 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게 아닌가. 만약에 전남도에다가 이 권한을 확실하게 줬다고 보면은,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근데 말씀하셨던 무상급식 같은 경우는 정책이고 이제 지금 뭐 동부권, 서부권 이렇게 다투고 있는 상황에서 도민 투표를 하면 또 다른 갈등 요인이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예. 예. 근데 도민 투표야말로 가장 우리가 국민들한테 직접 물어보는 것이 마지막 가장 그 합리적인 결정 수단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어떤 전문가라고 하지만 그렇게 심사를 통해서 자기들끼리 해놓은 거는 더 믿을 수가 없고 인정할 수가 없다고 보거든요.
네.
오히려 두면 도민 투표를 해버리면은 이제 중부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결정을 할까 이런 게 더 중요할 테고요. 그러면 다 인정할 수 있지 않나. 그래서 도민 투표를 김진남 도의원이 최초에 제안을 했는데 너무 좋은 생각이다.
네.
저도 서울시의원 할 때 친환경 무상급식 주민투표로 해봤기 때문에 그 방법이 그래도 더 낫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예. 네. 근데 이제 그 유권자들 입장에서는 이런 갈등이나 현안을 조정하라고 정치인들을 뽑아놨는데 도로 또 시민들에게 이걸 의사를 묻겠다 이런 부분에 대해 좀 부정적인 여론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정치인들이나 뭐 전문가에 맡기면 저 그 결과를 더 수용을 못하고 우리 도민들도 동부 서부 간에 도대체 그러니까 동부에 순천대 따주면 서부 주민들이 아마 난리가 날 것 같고 또 목포에 따주면 우리 동부 지역이 믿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 동부 서부 모든 전남 도민 다 참여하는 그냥 투표를 하면은 서로 어, 서로 합리적인 주장을 통해서 표를 많이 얻는 쪽에 이렇게 결정을 <laughs> 해주면 맞지 않나요?
<laughs> 여- 동부권 인구가 좀 많아서 그런 주장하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건 아니 근데 그게 그러면 잘못된 것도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뭐 대통령이나 우리 국회의원 뽑을 때도 주민들한테 투표를 해갖고 표 많이 얻은 사람한테 주면 가장 그게 합리적이어서 불만이 적지 않습니까?
네.
근데 어떤 전문가나 특정인들한테 그거를 결정권을 줘서 하면은 그 불신이 너무 크고 오, 그렇게 근데 저는 사실은요 이게 너무 잘못된 게 지금 순천대 목포대 양쪽에 다 줘야 됩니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순천대 쪽에는 일반 의대로 해갖고 영호남이 다 수요가 많기 때문에 일반 의대를 주고, 목포대 같은 경우는 좀 공공의료 계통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 거리가 동서간에가 너무 거리가 멀기 때문에 어느 한 곳만, 그러니까 지금 의료하고 교육은 필수, 먹고 사는 공기와 물과 식량과도 같은 게 의료지 않습니까? 요즘에 이 필수제를 갖다가 한쪽만 갖고 한쪽 갖지 마라, 이게 말이 안 된다고 보거든요. 근데 우선순위는 있을 수 있, 있는데 저는 정말 이게 동시에 두 군데를 다 줘야 된다고 보면, 지금 뭐 강원도 같은 경우는 의대가 다섯 군데나 되고 전북만 해도 의대가 지금 세 군데가 되잖아요.
네. 네.
전남 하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전남에 사실은 순천대, 목포대 두 군데 다 줘야 되는데 이제 우선순위로 우선 한 군데를 정하더라도 동시에 사실은 어, 그 선정이 안 된 곳에 대한 대책을 바로 세워야 된다고 봅니다.
네.
네.
어, 이제 채상병 특별법, 김건희 특별법 이런 것도 좀 앞장서고 계시잖아요.
네.
앞으로 의정활동 어떤 방향으로 좀 추진할 계획이십니까?
예, 당연히 이제 의대 유치를 위해서 교육위원회 들어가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어, 서울시 교육위원장 할 때 사실은 서울시 학생인권 조례를 그때 당시에 또 만들었던 장본인이기도 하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지금 보수 어, 지자체장이 있는 곳에서 없애기 시작했는데, 아니 인권을 보호하는 걸 없애는 게 이게 지금 이 우리는 대한민국의 수준이 너무 지금 후퇴하는 것 같아서요. 그 학생인권법 이런 것에도 좀 앞장서서 어, 하고, 그다음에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어, 검사들을 이용해서 어, 지금 독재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야당 탄압하고 야당 대표 수사하고 야당 정치인들, 그리고는 또 자기 가족들은 하지도 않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검찰 개혁, 개혁 티에프에 제가 민주당 위원으로 들어가 있어서 수사권 기소권을 완전히 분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너무나 우리나라는 검찰의 모든 권한이 독점돼 있어서 그들이 이렇게 독재 정치에 악용되고 자기들이 있는 죄는 덮어버리고 없는 죄는 만들어서 이런 나쁜 짓을 해도 또 그런 법을 왜곡해도 아무 자기들은 처벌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법 왜곡했을 때 검사 판사를 처벌할 수 있는 법도 만들고, 또 채상병 특검 이거는 진짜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자기가 원해서 간 것도 아니고, 예, 군대에 갔을 때 억울함을 반드시 예, 파헤치는 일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의정 활동 계획까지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순천 광양 곡성 구례갑 김문수 당선인과 함께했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시사의 창을 듣고 계십니다.